아, 제가 그쪽한테 반했거든요. 저기요! 아, 참. 내가 한참 불렀는데 저기요라고 부르는 소리 못 들었어요?
나 저기요 아닌데.
그럼 이름 알려주세요. 제대로 부르게. 용띠 맞죠?
약속 있어서 빨리 가봐야 되거든요.
그래요? 그럼 엽차 한 잔 마실 시간도 없을라나?
내가 왜 그쪽이랑 엽차를 마셔야 되는데요?
아, 제가 그쪽한테 반했거든요.
저 지금 선 보러 가는 중이라서.
아, 선. 선은 가야지. 꼭 가야죠. 근데 그냥 가면 심심하니까 나랑 내기 하나 할래요? 그쪽은 아무것도 안 해도 되고 그쪽은 버스 타고 가고 나는 뛰어서 갈게요. 대신에 내가 먼저 도착하면 나한테 시간 좀 내주는 겁니다. 아! 근데 저기 선은 어디서 봐요?
남산다방이요.
남산다방? 오케이. 오라이! 이따 봐요!